안녕.
자, 아저씨 봐요, 아저씨. 다시 한번. 저 더, 더 반갑게. 네. 네.
널 바라볼 때
네, 우리 자주 오자.
두근거리는
안녕하세요. 엄마 아빠한테 얘기해줘.
내 맘 들킬까
네. 사진도 보여드리고.
나 조마조마해. 하얀 꽃이 피어 있는 이 길을 너와 함께 걷자 말해볼까.
네,
빨개지는 내 두 뺨 위로 너와 입 맞추고 싶다 말할까. 너에게 가는 길 둘이서 걷는 길 날 향해 오는 날 향해 오는 너의 입가에 너의 입가에 미소가 걸려.